성경에는 어떤 사실을 비유로서 설명하는 일이 많습니다. 사람의 인체를 비유로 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머리이시고 교회는 그의 몸이라는 비유가 대표적이지요. 요한복음에도 그와 같은 비유가 많이 있는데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있고요. 오늘 본문의 양과 목자의 비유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비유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의미를 이해하려면 비유로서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시는 것인지를 우선 파악을 해야 되겠지요. 이스라엘은 이른바 목축을 하는 조상으로부터 나온 민족입니다. 애굽에 내려간 야곱의 아들들이 바로를 대면할 때 이런 대화가 소개되지요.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라고 합니다. 자신들도 목자고 자신들의 선조들도 목자다, 목축을 하는 목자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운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비유로 설명하는 일이 아주 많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친숙하고 이해되기가 쉽기 때문이겠죠. 우리가 즐겨 암송하고 많은 위로와 힘을 얻는 시편 이십삼 편이 잘 보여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자, 본문의 배경을 잠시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한 사람이 대규모의 목축을 하는 경우도 있었겠지만 소규모의 양을 기르는 가정들이 많았습니다. 이처럼 소규모의 목축을 하는 사람들은 들판에다가 공동으로 양의 우리를 만들고 울타리를 친 후에 밤이면 양들을 다 그곳으로 몰아 넣습니다. 그리고 문지기들이 그 양떼를 지키지요. 아침이 되면 목자들은 자기 집에서 들판에 있는 양의 우리로 나갑니다. 그리고 양의 우리의 문으로 가서 자기 양들의 이름을 불러냅니다.
목자가 자기 양의 이름을 알고 불러낸다는 것은 목자와 양의 사이가 얼마나 친밀하고 친숙한지를 보여주고 있죠. 어떤 책을 읽어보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의 어떤 목자에게 눈을 가리고 어, 그 양 일백 마리를 단지 만지기만 하여서 그 양의 이름을 찾아보도록 하였더니 한 마리도 틀리지 않고 다 그 양들을 정확하게 눈을 가린 채로 만지기만 해서 어, 이름을 맞췄다고 합니다. 목자만 양과 친숙한 것이 아닙니다. 목자가 양의 이름을 부르면 양도 목자의 음성을 알고 나온다고 합니다. 사 절에 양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라고 하지요. 더 결정적인 말씀은 양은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타인을 따르지 않고 도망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인데요. 이와 같은 배경을 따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자 하셨던 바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에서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목자와 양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보지요. 이 비유를 말씀하신 문맥을 따라서 살펴보면 구 장에서 한 맹인을 예수님께서 고치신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길을 가시던 예수님이 구걸을 하던 한 맹인을 만나셔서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른 후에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때 알지도 못하는 예수님이 더러운 흙을 눈에 바르고 보지도 못하는 맹인에게 실로암까지 가서 씻으라고 하셨는데 맹인이 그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는지 의아하지 않습니까? 더구나 바리새인들이 맹인에게 예수님은 죄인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분이 아니라고 설득하고 심지어 위협까지 하였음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선지자로 믿는다고 하였고, 또 예수님을 만나자 내가 믿나이다 라고 예수님에게 엎드려 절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맹인이 왜 그와 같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였는지를 목자와 양의 비유로서 설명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맹인이 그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바리새인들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된 것은 그가 바로 예수님의 무엇이기 때문에요? 양이기 때문이라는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당시의 유대인들의 지도자요, 현실적으로 유대인들의 일상생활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들이었을지라도 그들은 참 목자가 아니요, 그러므로 맹인은 그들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을 설명하여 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하는 구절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목자로 자처하셨습니다. 시편 구십오 편 칠 절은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고 하였고요. 시편 백 편 삼 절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참 목자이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볼 작은 목자들을 세우셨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기 양들을 돌보기를 바라셨으나 그들은 하나님의 양들인 이스라엘을 돌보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전하도록 말씀을 하셨는데요. 주, 어, 설교문을 보시면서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에스겔서의 이런 말씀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목자들의 부패와 타락을 책망하고 경고하는 말씀만은 아니었습니다. 더 깊은 차원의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말씀이죠. 말하자면 저들로는 하나님이 기르시고자 하시는 양인 자기 백성을 온전히 돌볼 수 없으니 저들과는 다른 참 목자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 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참 목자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신 것이죠. 앞에서 맹인을 고치심을 통해 예수님만이 인간의 근본적인 더러움과 죄를 해결하고 정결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며 이사야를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실 수 있는 분임을 여러모로 나타내셨지만 바리새인들은 전혀 이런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 장 사십일 절에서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사실은 그들이 영적인 맹인들이면서도 그것도 모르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자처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하므로 자신들이 죄인이요 하나님의 양이 아닐 뿐 아니라 그들은 이스라엘의 목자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로 자처하는 그들이 오히려 절도요 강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서 맹인의 이름을 아시고 또 그를 죄에서 정결하게 하심으로 구원하여 주셨으며 맹인 또한 예수님을 본능적으로 알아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맹인처럼 비참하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심지어 유대인들의 존경을 받았으며 백성들의 지도자로 행세를 하였으므로 자신들에게 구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 가운데 혹시라도 이런 바리새인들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럭저럭 다닐 만한 직장이 있으니 먹고 살 걱정이 없습니다. 가끔 사람들과 어울려 맛집을 찾아다니기도 하고 분위기 좋은 찻집에서 수다를 떨다 보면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그러다가 여유가 생기면 여행도 하면서 살아가니 삶이 이만하면 되었다 싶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구원이니 뭐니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혹시 필요하다고 느낄지라도 절박하고 간절하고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설교를 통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있다고 듣지만 마음에 실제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지옥이니 천국이니 하는 설교를 듣지만 자신들과는 별 상관이 없게 여겨집니다. 그것들이 자신의 마음속에 실제적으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간혹 말씀을 듣거나 기도하는 일에 마음을 기울여 보려고 하지만 그런 일들이 버겁게 느껴지기만 합니다. 그러므로 다시 육신의 즐거움을 향해 마음이 기울어져 갑니다. 이런 분들은 아직은 예수님의 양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영국의 세퍼드 목사님의 설교를 좀 인용해 보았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어봅니다. 그러니 안일한 상태에 있는 자들이여 깨어나십시오.
지금 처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의 비참함을 생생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실로 고약한 상태에 있으며 이대로 멸망할 경우에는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알고 계십니까? 그런데도 여러분은 은밀하게 안일한 마음을 품고 있으며 그 마음이 지독하게 죽어 있고 참으로 절망스럽게 굳어져 있어 결국 그 상태에서 벗어날 뜻이 없다는 말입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자기 눈앞에 타오르는 지옥불을 보고도 그 속에 감히 뛰어들 수 있겠습니까? 과연 여러분은 할 수만 있다면 매를 맞더라도 억지로 끌려가더라도 불 속에 들어가려 하지 않는 짐승들보다 못한 존재들입니까? 오, 여러분의 마음을 다해 애곡하고 자신의 비참한 상태를 인하여 울부짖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실지 누가 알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안일에 빠져 있는 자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통렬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같이 정말 그 심장이 끓어오르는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우리 성도들은 너무나 안일함 속에, 태만함 속에 자신의 영혼을 근심하지도 않고 돌아보지도 않고 살아가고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말입니다. 현대인들에게는 과학이 구원자처럼 여겨집니다. 묻겠습니다. 과학이 죽음을 면하게 해줍니까? 아프지 않고 고생하지 않고 늙지 않고 슬픔이나 걱정을 하지 않고 영원히 살게 해줍니까? 과학은 구원자가 아닙니다. 석가모니는 심오한 깨달음을 얻었지만 그러나 그도 구원자가 아닙니다. 부처님의 진실한 제자였던 성철 스님도 죽을 임박에 자신의 죄가 수미산에 차고 넘친다고 스스로 고백하였습니다. 공자는 오랜 세월 세상에 많은 가마를 끼쳤지만 그도 구원자가 아닙니다. 공자는 세상에 모르는 일이, 모르, 세상에서도 세상의 일도 모르는 것이 많은데 죽음 다음의 일을 어찌 알겠느냐고 했습니다. 누가 우리의 더럽고 비참한 죄를 씻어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그 무서운 진노의 심판에서 구원을 주겠습니까? 사람들이 구원자라고 생각했던 모든 사람들이나 과학이나 기술 문명 같은 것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절도요 강도일 뿐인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죄를 지으면 나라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세상의 법이라는 것이 있어서 벌을 주기도 하고 응당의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날마다 짓고 사는 수많은 죄들이 죽으면 그냥 다 사라진다는 말입니까?
그것들이 다 흔적도 없이 없어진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날마다 수없이 짓고 사는 죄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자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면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목자이시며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마음에 깊이 믿어지고 받아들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본문에서 참 목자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양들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양의 우리를 넓게는 세상으로 볼 수 있고 좁게는 교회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넓게 세상을, 양의 우리를 세상으로 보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안에 다양한 소유의 양들이 양의 우리 안에 있고 그 중에 예수님이 자기의 양의 이름을 불러내신다는 측면에서는 세상을 양의 우리로 설명할 수 있겠고, 또 교회를 양의 우리로 이렇게 보는 것은 교회 안에도 예수님을, 예수님의 참된 양들이 있고 그렇지 않는 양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은 먼저 양의 우리의 문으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몰래 담을 넘어와서 양을 해치는 절도요 강도로 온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정상적인 목자가 아니라는 말이 되는 것이죠. 반면에 양의 우리의 문으로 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정당한 자격을 갖춘 분으로서 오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하신, 약속하신 바로 그 구원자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분으로서, 즉 하나님께서 내가 보낼 것이다, 내가 보내마 라고 약속하신 분으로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오셨다. 그게 바로 양의 우리의 문에 오셔서 자기 양들을 부르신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목자가 양의 문으로 가서 자기 양의 이름을 부르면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 나옵니다. 즉 하나님이 세우신 참 목자 예수님께서 복음으로 부르실 때에 예수님의 양들은 그 음성을 듣고 따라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여 교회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복음을 듣고 다 교회에 나온 것은 아닙니다. 사실 복음은 죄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으로는 이해하거나 납득하기가 쉬운 것이 아닙니다.
또 아무리 논리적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잘 설명한다고 하여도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된다고 해서 그것으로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바울이 복음을 정말 납득할 만하게 잘 설명을 하니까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하는 말이, 바울아, 네가 공부를 많이 하더니 네가 미쳤구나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나타내는 일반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제가 제 친구에게 복음에 대해서 제가 그래도 말은 조금 논리적으로 설명하잖아요. 또 신학을 했으니까 복음에 대한 논리적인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친구에게 복음에 대해서 잘 설명을 했어요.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는지 쭉 설명을 했어요. 근데 친구가 한참을 듣고 나더니, 그래, 너나 잘 믿어. 논리적으로 납득할 만하게 충분히 이성적으로 이해될 만하게 설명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교회에 나왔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양이기 때문에 그분의 음성을 듣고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교회 안에 있다고 하여 모두 예수님의 양은 아닙니다. 앞에서 양의 우리는 교회이기도 한다고 하였습니다. 어찌어찌 해서 교회에 나왔지만 예수님의 양이 아닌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교회를 몇 년을 다니고 복음을 수없이 듣지만 그 은혜 아래에 좀처럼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때로는 듣고 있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는 예수님의 말씀과는 다른 방향으로 나갑니다. 예수님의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고 사랑합니다. 목자 또한 자기 양을 알고 그 이름을 부릅니다. 자기 양의 형편과 처지를 압니다. 자기 양의 특성을 압니다. 목자와 양은 서로 깊이 사랑하고 친숙합니다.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고 하셔서 청함을 받아 교회에 왔지만 택함을 받아서 예수님의 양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양은 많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서울의 어떤 교인과 전화 통화를 했는데 코로나십구로 잠시 교회에 모이지 못했는데 지금은 교회에서 얼마든지 모여서 예배할 수 있으니 오라고 아무리 통지를 해도 많은 교인들이 오지를 않고 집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항상 고백하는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는 이 거룩한 공회가 무엇을 가리켜요? 교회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함께 모이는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집에서 따로따로 있는 것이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함께 모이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을 믿는다고 고백하는데 성도의 교통은 함께 모여 교제하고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보다도 교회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교회에 모이지 않는 사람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잠시는 어쩔 수 없는 형편이 있어서 그럴 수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형편을 따라서 이해하실 수 있다고 할지라도 결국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함께 모이고 함께 섬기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모여 같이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때는 잘 모였는데 상황이 바뀌니 잘 모이지 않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과 여러분은 얼마나 친숙하고 사랑하는 관계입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분의 음성으로 알고 듣습니까? 신뢰합니까? 감사한 것은 우리 교우들 가운데서는 집에 돌아가셔서 설교문을 듣고 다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다시 이 말씀을 듣고 또 듣는 분들이 있어요. 얼마나 사랑하고 소망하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들도 많을 텐데 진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겁니다. 제가 요한복음을 오래전부터 설교하고 싶었던 소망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구원자가 누구냐? 우리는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느냐라고 하는 것인데, 요한복음은 집요하게 우리에게 너희의 구원자는 다른 누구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의 구원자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가르쳐주고 있, 있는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요한복음만 계속 설교하니 매우 어, 이 늘 힘들다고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듣고 또 들어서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을 믿음이라고 한다면 이 믿음은 목자가 자기 양을 알며 양은 자기 목자를 아는 것과 같이 서로를 알아보는 은혜롭고 신비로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분명하게 설명할 수는 없어도 서로 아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앞에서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서 말씀하였고요. 사십오 절에서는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따르는 것은 머리가 좋아서도 아니고 특별한 감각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바를 따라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으면 잘 몰라요. 어떻게 설명할 수 없지만 그냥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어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정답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우리 교우들 모두가 다 예수님의 양이라고 믿고 또 그렇게 기도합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양인지 알 수 있는 증거를 제가 몇 가지 제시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매일 은혜를 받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이 은혜를 받고 있다면 그 사람은 분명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둘째는 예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누리고 있는가를 보십시오. 머리와 몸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늘 서로 교통하지요. 그렇듯이 머리이신 예수님과 내가 늘 서로 지속적인 교제를 하고 있다면 그런 사람은 틀림없이 예수님의 양인 것입니다. 셋째는 예수님을 자신의 죄를 대속하신 분으로 진심으로 믿고 영접하였는지를 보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습니다. 사실 믿음이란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믿고자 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 믿어지는 것이니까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은 그가 예수님의 양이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넷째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은 지속적으로 기도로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목자는 양을 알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하나님을 진실하게 신뢰하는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양이 타인의 음성을 들으면 도망하지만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따르는 것은 그만큼 목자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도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구원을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욱 겸손하게 나아갈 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두려움입니다.
일곱째는 사후, 즉 죽음의 저편에 대하여 확고한 소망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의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행과 거룩한 생활을 열망하고 헌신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양임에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그러하시기 때문입니다. 누가 참으로 구원을 받고 부르심을 받고 구원을 받았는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정확하게 아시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이와 같은 특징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증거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자신에게 이런 증거들이 분명하지 않다면 그는 무엇보다 자신의 영혼의 문제를 심각하게 돌아보고 은혜를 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증거들이 뚜렷하지 않고 희미하다면 좀 더 뚜렷한 증거를 가질 수 있도록 헌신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교우 여러분, 누구에게나 존경받고 부유하게 살고 지도자로 자처하였지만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바리새인들처럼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부유하고 넉넉하고 안일하고 건강하고 평안하고 모든 일에 다 잘 풀려서 그것으로 나는 행복하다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영적인 맹인이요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에서는 맹인으로 비참함 가운데 살았을지라도 예수님의 부름을 깨닫고 순종하였던 맹인이 오히려 우리의 바라는 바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참된 진리와 그리고 예수님 안에 참된 소망과 생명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동산교회 교우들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누가 주의 교회에 나오며